안녕하세요 여러분, 히바입니다. 오늘 따라하면 좀 위험하니까 따라하지 마시고, 하여튼 오늘 공포의 미션을 좀 깨려고 왔습니다. 그때 그 다이아 페스티벌 때 저한테 선물을 좀 주셨습니다. 선물. 여기 안에 뭐가 있을까요? 어떤 공포의 미션이 있을까 한번 봅시다. 이런 식으로 윤승준님께서 미션을 여러분 주셨어요. 여러분 이런 식으로 여러분 히바한테 이런 미션을 주세요. 그러니까 댓글 좋아요 가장 많은 분 한번 미션 한번 깨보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되게 좀 심한 거 말고 좀 약한 거, 약한 거. 여러분 처음이니까 하여튼 여러분 컨텐츠 이름도 한번 정해주세요. 히바의 미션? 뭐 좀 재미난 거 뭐 없나 여러분? 미션을 좀 주제로 할 수 있는 컨텐츠 이름 히바의 미션? 좀 뭔가 좀 식상해요. 하여튼 여러분 컨텐츠 이름과 그리고 미션을 좀 댓글에 여러분 적어주세요. 좋아요 가장 많은 댓글 한번 미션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아시겠죠? 하여튼 미션을 좀 읽어보겠습니다. 오늘 공포의 미션, 히바님에게, 히바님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윤승준이고요. 이렇게 저 이름 적혀 있어요. 공포 컨텐츠 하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라고 적혀 있네요. 쇼핑백 안에 불닭볶음면 있습니다. 불닭볶음면이 있네요 여러분. <laughs> 불닭볶음면 있죠? 불닭볶음면을 다 먹고 클래시로얄 전투를 해서 게임이 끝날 때까지 물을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. <laughs> 힘들면 안 하셔도 됩니다 라고 하는데 한번 여러분 해보죠. 네, 불닭볶음면을 먹고 먹고 물을 안 마시고 바로 클래시로얄 한 판 한번 가볼까요? 여러분 좀 매운데 과연 참을 수 있을 것인지. 저 이거 먹고 물 먹고 막 요구르트 먹고 그러는데, 와, 저 매운 거 진짜 잘 못 먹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여튼 여러분 히바의 도전이니까 힘내라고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. 구독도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씩 고맙습니다. 여러분 다 완성시켰으면 여러분 양념 덜 넣은 거 같은 경우는 없어요. 그냥 다 넣고 그대로 그대로 불닭볶음면 빨리 먹고, 여러분 빨리 안 먹으면 안 맵잖아요. 빨리 먹은 다음에 클래시로얄 한 판 할게요 여러분. 2대2로 갑시다. 뭐 타임 어택인가? 빨리 먹을게. 빨리 최대한 갑시다. 맛있는데? 빨리 먹어야지. 맛있는데? <laughs> 빨리빨리. 제가 잠깐만, 처음부터 좀 매운데요? 근데 물 먹으면 실패죠. 그러니까 물 안 먹고 클래시로얄 한 판 끝까지.
맛있어. 근데 후에 되게 아플 것 같은데, 안에서. 근데 여러분, <clears throat> 오해할 수 있으니까 편집은 안 할게요. 계속 이렇게 볼게요. 먹을게요. 근데 왜 이렇게 맛있지? <laughs> 살짝 조금 매워요. 이게 핵 불닭볶음면이었으면 진짜 매웠을 텐데 괜찮은 느낌? 근데 이때 매울 거야, 근데. 이 정도. 아, 배고프다. 아니, 밥 먹어가지고 배고팠어요. 먹방인지 미션인지 모르겠다. 조금밖에 안 남았어. 그럼 다 먹어야 되죠? 왜 걸쭉해, 왜 이렇게? 그럼 다 먹었죠? 갑시다. 와, 매워. 야, 갑자기 훅 매운데? 아! 2대2 갑시다. 아, 뜨. 아, 야, 갑자기 훅 매워. 뭐야, 뭐야. 아, 눈에 안 보여, 지금. 클래시로얄 눈에 안 보여. 마녀? 감자! Fireball, 와. 인페르노 타워. 야, 그래도 이겨야지. 살짝 위험한데요. 이거 어떻게 막냐? 막을 게 없어. 와, 하나 벌써 부셔지고. 조금 덜 매운 것 같아요.
야, 오늘 그렇게 빨리 부시는 거냐, 이거? 야, 클래시로얄 진짜 오랜만이었었는데, 야, 아, 야, 됐어. 물 먹고 올게요, 물 먹고. 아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좀 매웠는데, 근데 클래시로얄, 와, 못 이겨서 아쉽다. 아, 입술 되게 빨갛나요? 하여튼 오늘 미션 성공이죠? 불닭볶음면 먹고, 물 안 먹고, 클래시로얄 한판 하기. 미션 성공! <laughs> 와, 근데 진짜 좀 매웠던 것 같아요. 근데 와, 진짜 물 먹고 싶어가지고. 제가 그래 매운 걸 잘 못 먹어요. 하여튼 오늘 성공적으로 미션을 완료했고요. 하여튼 좋아요 버튼, 희바 유튜브 구독과 미션 이름은 댓글에 적어주세요. 하여튼 다음 미션은 과연 어떤 것일지 한번 지켜보면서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. 안녕!